과감각 hsp 치유, 마음근력 키우기 9일째 날입니다. HSP인 당신의 불안은 생각 때문이 아니라 감각에서 시작돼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들어오는 자극의 양을 줄이는 것입니다. 첫째, 귀를 보호하세요. 우리 뇌는 예측 불가능한 소리에 가장 스트레스 받아요. 시끄러운 곳에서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끼는 건 무례한 게 아니라 신경계를 지키는 안전벨트예요. 둘째, 눈을 쉬게 하세요. 밝거나 깜빡이는 조명에 쉽게 피로를 느낍니다. 집에선 주황빛 간접 조명으로 바꿔보세요. 눈의 피로만 줄여도 불안이 확 줄어들어요. 셋째, 피부를 편하게 하세요. 까끌거리는 옷과 상표, 꽉 끼는 옷, 이런 미세한 자극들이 계속 쌓여요. 부드러운 소재의 옷을 입고 불편한 태그는 바로 제거하세요. 포근한 안전담요를 곁에 두는 것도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.